은사는 끊이지 않는 세계의 전화와 폭정에 눈물 흘리는 민중의 소리 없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자주 이렇게 말했다. 이 지구상에 비참이라는 두 글자를 없애고 싶다. 그것은 선생님의 바람이자 결의이셨다. 내가 인간혁명의 속편으로 신인간혁명의 집필을 구상한 것은 은사의 정신을 미래 영원히 전하려면 후계자가 사죄의 도를 써서 남겨야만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렇게 하려면 아무래도 나 자신의 일을 써야만 했다. 거기에 커다란 망설임도 있었다. 게다가 세계 광포, 즉 한국 평화를 실현하기 위해 반드시 이루어야 할 과제도 산적해 있었다. 그런 가운데 집필할 시간을 낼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있었다. 가능하다면 속편의 집필은 누군가에게 부탁하고 싶은 것이 나의 솔직한 심정이었다. 그러나 나의 발자취를 기록할 수 있는 사람은 있어도 나의 마음까지는 그릴 수 없다. 내가 아니면 알 수 없는 진실한 학회의 역사가 있다. 또 세이쿄 신문사에서도 속편을 연재해달라는 강력한 요청이 있었다. 여러 가지로 고민했지만 나는 다시 펜을 잡기로 마음을 정했다. 인간이 가진 무한한 생명의 힘을 개척함으로써 전쟁의 세계를 평화의 세계로 바꿔간다. 그것이 인간혁명이며 이 소설의 일관되는 하나의 수맥이 될 것이다. 신인간혁명은 30권을 완결로 예정하고 있다. 그 집필은 한정된 생명의 시간과 장절한 투쟁이 될 것임이 분명하다. 그러나 자신이 지닌 이 세상의 사명을 완수해내야 진짜의 인생이다. 괴테와 위고 그리고 톨스토이도 80살이 넘어도 더욱더 활기차게 움직이면서 신념의 펜을 계속 잡았다. 나는 65세이고 아직 젊다. 나도 신인간혁명의 집필을 내 생애의 사업이라고 정하고 후세를 위하여 금강과 같은 사제의 길이라는 진실을, 그리고 니치렌 대성인의 말씀대로 세계 광선유포의 이상을 향해 돌진하는 존귀한 불자가 엮어가는 영광의 위대한 드라마를 힘이 다할 때까지 써나갈 결의이다. 정과 사, 선과 악, 승자와 패자 모두 엄하게 그려내면서 도다 선생님도 그러한 삶을 지켜보고 계실 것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 수 없다. 1993년 11월 3일 이케다 다이사쿠. 1960년 10월 2일 야마모토 신이치 32세. 그는 지금 흉중에 평화에 대한 맹세의 불길을 태우면서 세계를 향해 떠나려 하고 있었다. 창가학회 제3대 회장에 취임한 지 불과 5개월 후의 일이었다. 신이치는 조용히 가슴에 손을 얹었다. 그의 양복상의 안주머니에는 은사 도다 조세이의 사진이 들어있었다. 그는 도다가 서거 직전 병상에서 멕시코에 간 꿈을 꾸었다고 말하던 일을 잊을 수 없었다.
그날 도다는 말했다. 기다리고 있었어. 모두 기다리고 있었다네. 니치렌 대성인의 불법을 구도하면서 가고 싶구나. 세계로. 광선유포의 여행에. 신이치, 상대는 세계다. 자네의 진정한 무대는 세계야. 세계는 넓네. 도다는 지그시 신이치의 얼굴을 바라보며 혼신의 힘을 다해 말했다. 신이치, 살아야 한다. 오래오래 살아야 해. 그리고 세계로 나가는 거다. 도다의 눈은 예리한 빛을 발하고 있었다. 신이치는 그 말을 도다의 유언으로 가슴에 새겼다. 그는 돌아가신 은사를 대신해 제자인 자신이 세계 광포의 제1보를 새긴다고 생각하니 뜨거운 감회가 끓어오르는 것을 누를 수 없었다. 그가 최초의 해외 방문, 그 출발의 날을 10월 2일로 정한 것도 이 일이 도다의 기일에 해당하기 때문이었다. 신이치는 세계로 가는 거다 라고 말한 도다의 마음을 아플 정도로 알 수 있었다. 제2차 세계대전의 종결로부터 15년, 인류 평화에 대한 염원도 헛되이 역사의 회전은 끝없는 동서냉전의 수렁으로 빠져들고 있었다. 동서 양진영의 우두머리격인 미국, 소련을 비롯한 강대국의 핵무기 개발 경쟁은 격화일로로 치닫고 있었다. 또 아프리카 각지에서는 식민지 독립을 둘러싼 분쟁이 계속되고 인종, 민족 문제도 세계 도처에서 분출되고 있었던 것이다. 그런 가운데 사람들은 핵의 위협과 내란의 전화에 전율하며 부당한 차별과 학대, 가난과 병고에 허덕이고 있었다. 그리고 평화와 행복의 여명을 염원해 왔다고 해도 좋을 것이다. 인생의 목적, 그것은 행복. 인생의 소망, 그것은 평화. 그 행복과 평화를 향해 역사는 전개되지 않으면 안 된다. 과학도 정치도 사회도 종교도 그 목적은 이 일점에 두지 않으면 안 된다. 신이치는 생각했다. 니치렌 대성인은 인류의 고뇌를 자신의 고로 하시어 입정안국의 깃발을 들고 일어서셨다. 행복과 평화의 궤도인 법칙을 나타내셨다. 그리고 세계의 광선유포를 예언하시고 그 실현을 후세의 제자들에게 기탁하셨다. 지금 그 때가 왔다. 이 세상에 생을 받은 지 32년, 광선유포를 생애의 사명으로 하여 그 대업의 문을 지금 자신의 손으로 열어간다고 생각하니 신이치의 마음은 두근거렸다. 니치렌 불법은 일체 중생이 평등하게 불성을 갖춘 일념 삼천의 당체임을 밝히고 있다. 또한 인간을 구속하는 일체의 쇠사슬을 끊는 방도를 제시하고 있다. 실로 인간의 존엄과 평등과 자유를 확립한 이 니치렌 대성인의 불법이야말로 21세기의 미래를 비추고 세계의 행복의 대광을 바라는 전 인류의 평화를 위한 세계 종교, 바로 그것이다. 그러나 지금까지 이 대성인 불법이 바다를 건너 세계로 넓혀진 적은 없었다.
야마모토 신이치의 해외 방문은 고뇌하는 세계 민중에게 휴머니즘의 빛을 비추어 인류 소생의 역사를 창조하는 오늘날의 SGI 운동의 돌파구를 여는 일이었다. 불교사의 획을 긋는 새로운 시대의 개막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다. 더욱이 이 해는 니치렌 대성인이 입정안국론을 저술하신 지 정확히 700년째 되는 해였다. 불가사의한 때의 일치라고 해도 좋았다. 방문의 목적은 각지에서 탄생하기 시작한 회원의 격려, 지도였다. 또 광포의 미래를 구상하는 데 필요한 해외 사정을 시찰하는 것도 그 목적의 하나였다. 어서 전집입니다. 부처는 문자에 의해 중생을 제도하시느니라. 열반경의 15의 왈. 원컨대 모든 중생 하나같이 모두 출세의 문자를 수지하라. 연성초의 지남이십니다. 화강신문입니다. 심하늘 위원장은 진정한 행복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결과가 아닌 신심을 바탕으로 스스로 도전하고 성장하는 과정에서 오는 지속적인 성취감이라고 강조했다. 또 난을 극복하는 신심은 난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어려움도 기꺼이 이겨낼 수 있다는 확신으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전하며 지속적으로 신행학을 실천하는 보성회로 성장하자고 당부했다. 김인수 이사장은 승리하기 위해서 우선 강한 기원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끈질기게 인내심 강하게 기원하고 또 기원합니다. 이 상승의 방정식을 가슴 깊이 새겨야 합니다. 라는 이케다 선생님 지침을 언급하며 모든 도전의 출발점인 기원을 착실하게 실천하는 마음에서 승리를 쟁취할 수 있다고 강조했다. 이날은 아침 근행을 70분, 저녁 근행을 85분 했습니다. 자타의 행복을 위한 도전 98일차, 상대의 불성을 예배하는 실천 82일차, 기원하고 말하고 본을 보이며 기다리는 인내 78일차, 보은 감사의 기원 73일차, 광포 대확대의 기원 74일차, 신신 근본의 기원 53일차, 사제 직결의 기원 39일차로 올렸고 일상생활에서 영단어 암기 8일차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